9-13 능은 그 양묵자는 성인지도야니라. 양주와 묵적을 막아야 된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성인의 무리이다. 은 말한 것이다. 구, 유, 능위, 차, 그 양묵지설자면 만약에 이 양묵을 막는다는 말을 할 수가 있는 사람이 있으면, 양묵을 막아야 한다고 하는 말을 갖다가 할 수가 있는 사람이 있으면 저 기소추정의다. 그가 소추하는 바가 추, 이거는 앞으로 달려가다 하니까 그 향하여 그 자기가 추구하는 바다. 그가 추구하는 바가 옳은 것이다. 비록 미필지도나 반드시 도를 안다고나 할 수가 없지만은 시역 성인지도야다. 이 또한 성인의 무리이다. 맹자기답 공도자 지문이로되 맹자께서 공도자의 질문에 답을 하였는데 이의 유미진이다. 미진한 다하지 못한 것이 있다고 여겼다. 조금 미진한 게 있다고 여겨서 그래서 부언차하시니라. 다시 이것을 말씀하였다. 이것이라는 것은 그 양목을 갖다가 막을 수 있는, 막아야 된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성인의 무리다. 이런 말을 하였다. 개사설해정을 인인덕이 공지요. 그 사설이 정을 발음을 해치는 것은 인인하면 사람마다 누구나 누구든지 덕이 하면은 능이 뜻이다. 칠 수가 있고 공격을 할 수가 있고 불필성현이다. 반드시 성현일 필요는 없다. 성현이 아니더라도 누구든지 그 사설이 발음을 해치는 것은 공격할 수가 있다. 또 여춘추지법에 춘추의 법에 있어서 난신적자를 인인덕이 주지다. 난신적자는 사람마다 누구나 할 수 있다. 주불할 수가 있는 것이고, 불필사사야다. 사사하면은 막 법을 다스리는 사람, 법관이다. 반드시 법관일 필요는 없다. 반드시 법관만이 그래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법관이 아니더라도 누구든지 주불할 수가 있다. 성인 구세 입법 지의가 기절여차니, 성인께서 세상을 구제하고 법을 세우는 뜻이 그 절실함이 이와 같으니, 약 이 자의 추지하면 만약에 이 뜻을 가지고서 헤아려 보면 즉 불능공토하고 우, 이, 우, 창의 불필 공토 지설자는 그 난신적자하고 사설이 발음을 갖다가 해치는 걸 갖다가 누구든지 공토하고 해야 되는데, 공토할 수가 있는데 그 공토하지를 못하는 사람, 또 그리고 그 반드시 공토해야 될 필요는 없다는 말을 외치며 하는 사람은 기위 사피지도 난적지당을 가지의로다. 이렇게 이야기하고 또 그렇게 공토도 하지 못하는 이러한 사람들은 그들은 그 바르지 못하고 치우친 그 무리가 되는 것이고, 또 난신적자의 무리가 되는 것을 가지의로다 알 수가 있다. 윤씨가 말하였다. 학자의 12지원의 호리유차면, 배우는 자는 그 옳고 그름의 그 근원에서, 옳고 그름이 갈라지는 그 시발점에서 호리유차면 조금이라도 그 잘못이 있으면 해류어 생민하고 그 폐가 백성들에게 흘러가고, 하급어 후세하니 하가 후세에 미치니 후세까지 파급되니 고로 맹자변 사설을 여시지엄하시고, 맹자가 그 옳지 못한 학설을 변론한 것이 이와 같이 그 엄하고 자 이위 성 삼성 지공야 어스인을 스스로 이위 생각했다, 여겼다. 세 성인의 공을 이었다고 여겼다. 당시시하여 이때를 당하여 방차 이 호변 목지하시니, 방차하면 바야흐로 또, 그래서 그 상황이 자꾸 심각하게 더 심각해지는 게 돼. 바야흐로 또, 바야흐로 또 게다가 이때를 당하여 게다가 호변하는 것을 가지고 지목했다. 그를 지목했다. 그 맹자를 두고 아, 변론을 좋아한다 이렇게 지목을 했다. 하니까 이것은 이렇게 맹자를 두고 호변한다 이렇게 지목한 것은 이 상인지심으로 보통 사람의 마음을 가지고서 탁 성현지심야다. 성현의 마음을 헤아린 것이다.